우리가 흔히 아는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마음이 깨끗하다고 알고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마음의 청결한 것은 마음이 한 곳에 집중하고 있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을 하나님에 대해서 넣어서 이렇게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만을 애타게 간절히 갈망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내 신분이 어떻든 내 처지가 어떻든 내가 어느 장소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대요. 이 말은 뭘까요? 안 보이시는 그분이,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마음이 간다라는 말이에요. 이 보다라는 뜻이 호라오 뜻은 마음을 쓰다, 마음이 잡히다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사람에게, 그 갈망하는 사람에게 잡혀버린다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 필사적으로 하나님만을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이 있나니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마음이 가고 관심이 가고 그 사람에게 마음이 사로잡히고 그 사람에게 끌리고 그 사람에게 자신을 나타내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오늘 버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필요합니다. 이게 마음이 청결한 자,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마음이 끌린대요. 마음이 잡힌대요. 마음이 붙잡힌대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나타나신대요. 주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마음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이유가 그렇게 뭔 일을 뭐가 좀 자꾸 풀리고 복 받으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이유는 나의 모든 것 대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믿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아야 돼요. 마음이 청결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갈망하셔야 돼요. 간절하셔야 돼요. 물질을 원하지 말고 물질의 축복, 회사의 축복, 자녀의 축복, 질병의 치유 다 필요해요. 그러나 먼저 구해야 될 것은 비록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하시고 하나님을 갈망하시고 하나님을 갈급히 원하시는 것이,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예수 믿다가 사자굴에 들어가도 주님 버리지 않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왜요? 그렇게 가다가 그런 사람은 주님이 의로운 오른손을 붙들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하나님이 나타나 도와주셔요. 내 사업장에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힘, 내 일터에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힘, 내 사역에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힘, 내 가정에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힘, 우리 교회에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힘은 시설이 아니라 갈망이에요. 갈망. 그 갈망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요.